비대칭 투자 기회를 발견해서 투자를 했는데 잘 됐어. 그래서 촥촥 올라. 추세가 생겼어. 그러면은 수익을 최대한 오래 보유를 한 다음에 팔아라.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경제의 신 리카르도에게 투자 삼 대 원칙을 배워보겠습니다. 리카르도는 십구 세기에 산 사람이거든요. 그것도 십구 세기 초에. 그런데 이 훌륭한 원칙들은 지금도 하나도 안 변했습니다. 자, 리카르도는 사실 투자 실력보다는 우리에게는 경제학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제학을 조금이나마 공부를 하셨거나 아니면은 경제학 논술 같은 게 필요한 그런 기업에 뭐 이제 그 원서를 넣으셨거나 하면은 이 리카르도는 무조건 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비교 우위라는 거를 만든 사람이거든요. 한마디로 국제 무역의 이득을 설명해주는 엄청난 이론입니다. 불멸의 이론, 불멸의 이론 중에 하나라고 볼 수도 있죠. 한마디로 두 나라가 각각 기회비용이 적은 재화를 생산하고 그 재화를 맞트레이드, 무역을 하면은 효용이 극대화된다. 뭐 대충 이런 내용이고요. 심지어 그 한 나라가 그 모든 재화의 생산성이 더 높다 하더라도 무역을 하는 것이 이득이다라고 이제 이 리카르도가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코트라에 다니는데 우리 회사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는 경제 이론이기도 하죠. 우리가 무역 투자 진흥 공사니까요. 무역을 진흥하는 공사 아니겠습니까? 자, 뭐 대충 설명하면 이런 게 있어요. 자, 여기 한국이고 여기 미국이 있습니다. 보면은 한국은 그 무지하게 노력을 하면은 밀을 이, 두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지하게 노력을 하면은 쌀을 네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미국은 모든 리소스를 밀에 투자를 하면 사십 개를 만들 수가 있고 쌀에 모든 리소스를 투자하면은 다섯 개의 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국은 한국보다 밀, 쌀 두 개 더 잘 만들거든요. 자, 그렇, 그렇다고 하더라도 미국의 입장에서 쌀을 만드는 거는 별로 스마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쌀을 만들려고 리소스를 쓰면은 그만큼 밀을 생산을 덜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밀 생산에 미국이 굉장히 뛰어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무역이 없다라고 치면은, 자, 한국은 뭐 밀 하나, 쌀 두 개를 생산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역이 없으면은 미국은 그 뭐야 밀 이십 개 그리고 쌀 이 점 오 개를 생산해낼 수가 있는데, 자, 그거보다는 미국은 밀만 만들고 한국은 쌀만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러면은 그 전 세계에는 밀 사십 개랑 쌀 네 개가 돌아다니거든요. 근데 그 한국과 미국이 무역을 안 하고 지들끼리 밀과 쌀을 생산을 하면은 그, 그 총 밀액이 이십 플러스 일, 이십일 개고 총 쌀의 액이 이 플러스 이 점 오, 사 점 오 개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봐도 두, 에, 미국은 밀만 만들고 한국은 쌀만 만들어가지고 무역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이득이다. 뭐 이런 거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 좀 투자 채널이죠. 제가 지금 뭔 얘기하고 있는 거야? 비교, 비교 우위. 굉장히 중요한 이론이긴 한데 투자에는 도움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사실 리카르도는 이 이론으로 후세에 알려졌으나 경제학은 리카르도에게는 사실 심심풀이 취미생활이었습니다. 돈은 당연히 투자를 하면서 벌었죠. 리카르도는 천칠백칠십이 년에 태어나가지고 오씨 십칠 형제 자매 중 셋째였습니다. 어씨, 현타가 온다. 칠 형제가 아니라 십칠 형제였고요. 야, 그럼 축구팀이 몇 개야 이거? 어, 아, 두 개는 못 만들고 한 개는 만들고 한 여섯 명을 벤치에 앉힐 수가 있겠네. 와우. 근데 또 아버지가 주식 브로커였습니다. 그리고 리카르도, 데이비드는 열네 살 때부터 아버지 밑에서 이제 그, 에, 주식을 배우게 되었고요. 그래서 주식 천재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양반이 유대인이었는데 기독교인을 결혼하고 종교를 바꾸고 그래가지고 가족들이랑 생 이별을 했다라고 하고요. 이 결혼 후에 엄마랑은 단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게 이 양반이, 에, 뭐 서른 살이 아니라 스물한 살 때 이뤘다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칠 년 동안, 어, 아빠한테 주식을 배우고 나서 이 여자 결혼한 다음에 아빠 바이 한 거죠. 네, 어쨌든 그랬고, 이 사람이 천팔백십오 년에 영국 채권을 잔뜩 매수를 했는데 이때 이제 나폴레옹이 워털루에서 깨집니다. 그래서 영국, 영국 채권이 엄청나게 확 올라갔죠. 그래서 백만 파운드의 수익을 냈다라고 하는데 지금도 백만 파운드가 꽤 큰 돈이긴 한데, 네, 당시 백만 파운드는 현재 가치로 한 천삼백억 원 정도의 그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오씨, 천삼백만 원이나 천삼백억. 야, 대박이다, 야. 와우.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아바가 Waterloo, finally facing my Waterloo 라고 불러가지고 나폴레옹은 Facing my Waterloo를 해가지고 작살이 났는데 리카르도는 여기서 떼돈을 벌었다라고 합니다. 자, 리카르도는 당시 돈을 너무 많이 벌어가지고 천팔백삼십팔 년에 나온 이 The Great Metropolis라는 책이 또 나오거든요. 네, 제임스 그랜트가 그 이 책에 리카르도에 대해서 이런 내용을 남깁니다. 자, 문학적으로 뛰어난 사람 중에서 주식을 한 사람은 리카르도가 유일하다. 그는 그때 벌써 엄청 유명한 정치 경제학자였는데 그의 황금룰 세 개를 통해서 엄청난 자산을, 자산을 축적했다라는 말이 남깁니다. 네, 십구 세기 초 영국 주식시장 이렇게 낭만이 마-, 넘쳤다고 하고요. 자, 일단 룰 넘버 투부터 보겠습니다. Cut short your losses. 많이 보셨죠? 손절을 졸라 빨리 하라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한 이 내용을 한 백 번 정도 한 것 같은데 오케이, 백한 번째로 하겠습니다. 그 위대한 David Ricardo가 하신 말씀이니까요. 네, 인생을 살아보니까 이게 인생 전체에 통하는 진리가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사람도 빨랑빨랑 손절을 해야죠. 한두 번 봐가지고 이놈은 아니다 하면은 바이 날려가지고 다시 안 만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라고 우리의 어, 음, 그 우리의 조상들도 늘 말씀을 하셨죠. 투자 같은 것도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뭐 업무, 사업 잘 꼬이고 안 되는 건 빨리 털어버려야죠. 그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위대한 트레이더 중에서 cut short your losses 이거를 안 강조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어, 위대한 트레이더들은 cut short your losses 이게 졸라 중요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Rule number three, let your profits run on. 이것도 사실 손절보다 거의 더 중요할 수도 있죠. 손절을 안 하고 이 자식이 이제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익절을 안 하고 수익을 계속 냅두는 게 대부분 더 어렵습니다. 리카르도도 와우, 우리 영국 채권이 올라가네, 아싸 팔자 하면은 당연히 천억 원을 못 벌었을 거라고 저는 추정을 하고요. 쫙쫙쫙 올라가는데 그걸 냅두고 그 추세가 꺾일 때쯤 팔아가지고 이 사람이 그 워털루에서 천억 원을 번 겁니다. 자, 그러면 언제 추세가 끊기는겨? 언제 끊기고 언제 팔아야 돼? 그거는 사백이십칠 번 영상이 꽤 훌륭한 것 같거든요. 이걸 한번 보세요. 이 댄 쟁거 씨가 아주 훌륭한 팁을 주실 겁니다. 익절의 노하우는 바로 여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치면은 cut short your losses, let your profits run on 이라고 David Ricardo가 말씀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rule number two랑 rule number three를 봤는데요. 그럼 rule number one이 있겠죠. Rule number one이 Never refuse an option when you can get it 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 David Ricardo의 넘버 투와 넘버 쓰리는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아주 많은 곳에 등장합니다. 근데 아무도 이 Never refuse an option when you can get it rule number one을 설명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 아, 젠장, 제가 제 머리를 직접 가동해가지고 생각을 했어야 됐습니다. 아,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자, 아무도 설명 안 해줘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아니 그런데 보면은 조금 전에 그 두 개 rule number two랑 rule number three인데 논리적으로 보면 rule number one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통 가장 중요한 걸 rule number one으로 하지 rule number five, 식스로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깊은 생각을 했는데 제 결론은 뭐냐면은, 자, 이 옵션이라는 거는 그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도 콜 옵션과 풋 옵션이 있었어요. 십구 세기 초반 영국에. 자, 근데 옵션이라는 거는 옵션을 사면은 우리가 최대로 손실 볼 수 있는 거는 그 옵션 가격입니다. 그, 그런데 최대 수익은 사실 무제한이죠. 제가 콜옵션을 샀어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삼성전자 주식을 뭐 오만 원에 그 살 수 있는 권리를 뭐, 예, 뭐 오천 원 주고 샀다 뭐 이겁니다. 그러면은 그 삼성전자가 오만 원을 못 뚫으면은 저는 그 오천 원만 잃는 거잖아요. 옵션 가격만. 자, 그런데 그 삼성전자 갑자기 오, 오만 원이 아니라 이제 뭐 이십만 원까지 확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만 원에 그 주식을 살 권리가 있으니까 오만 원에 사고 이십만 원에 되팔면은 십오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미니멈, 그러니까 제가 최대한 일, 잃을 수 있는 돈은 오천 원. 근데 막 십오만 원, 이십만 원도 제가 벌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비대칭 베팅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아라라는 게 이 원칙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비대칭 베팅 기회. 왜냐면은 내가 최대한 잃을 수 있는 건 오천 원. 근데 내가, 음, 그 최대한 딸 수 있는 돈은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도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비대칭 베팅이죠. 그 내가 잃을 수 있는 돈보다 딸 수 있는 돈이 훨씬 더 크니까요. 자, 래리 하이트도 이 비대칭 베팅을 매우 강조했습니다. 이런 베팅을 하고 리스크 관리에 들어가면은 이게 바로 부자의 지름길이다라고 래리 하이트가 강조를 했는데, 제가 보기엔 Never refuse an option when you can get it이 바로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의견이시라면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좀 배우게요.
네, 그리고 실제로 리카르도는 바로 이 리스크가 적고 기대 수익이 높은 차익거래 이런 거를 무한반복해가지고 큰 돈을 모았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당시에는 뭐 채권 가격이나 뭐 옵션 가격 이런데 어, 이해도가 많이 이제 부족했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그 영국 뭐 국채가 나왔는데 뭐 삼 퍼센트 채권과 사 퍼센트 채권이 가격이 거의 비슷해. 뭐 이런 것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뭐 사 퍼센트 채권을 이제 매수를 하고 삼 퍼센트 채권을 공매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익 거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가 좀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 never refuse an option when you can get it 덕분에 저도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고 이런 그럴듯한 내용을 만들었는데, 하, 야, 강환국 내 해석 잘못했어 임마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약을 하면은 바로 이런 거를 timeless lesson이라고 하죠. 첫 번째, 비대칭 투자 기회를 발견하고, 근데 결국은 비대칭 투자 기회도 확률은 높지만 백 퍼센트의 가능성은 적거든요. 그래서 투자를 했는데 오, 잘 안 되면 빨리 손절을 해버리고, 어 근데 이 비대칭 투자 기회를 발견해서 투자를 했는데 잘 됐어. 그래서 촥촥 올라 추세가 생겼어. 그러면은 수익을 최대한 오래 보유를 한 다음에 팔아라. 이제 뭐 그런 내용이고요. 참고로 리카르도는 이 천팔백십오 년 워털루 사건으로 돈을 엄청나게 벌어가지고 그 후에는 투자를 이제 별로 안 하고 이런 취미생활, 특히 경제학 뭐 이런 거를 주로 많이 했다라고 하고요. 천팔백십구 년에 국회의원 자리를 딴 국회의원한테 돈을 주고 샀다라고 합니다. 사천 파운드를 줬대요. 아니 뭐 백만 파운드 벌었는데 뭐 사천 파운드 주는 거는 껌값이죠. 사실 이것도 good petting이죠. 왜냐면 총 자산의 뭐 뭐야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를 투자를 해가지고 국회의원 됐으니까 그거는 할만하죠. 그죠? 그래서 그 열심히 국회의원을 하다가 천팔백이십삼 년에 아쉽게도 쉰 살 조금 넘어가지고 요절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뭐 귀에 염증이 났다는데 그걸 치료 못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죽었다라고 합니다. 그는 놀랍게도 여덟 명의 자녀를 남겼다라고 합니다. 야, 그치. 본인도 형제 자매가 열여섯 명인데 여덟 명의 자녀를 남겼다라고 하네요. 허허, 재밌네. 참고로 이 The Principles of Political Economy and Taxation 요 책이 그 비교 우위 그런 내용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 리카르도는 거만하기도 에이, 오로지 이 세상에 스물다섯 명 정도만 이 책을 이해할 수 있을 거야. 호호호 라고 했는데 이 책이 의외로 잘 팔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그 비교 우위라는 불멸의 이론이 설명이 되어 있는 거죠. 이 영상도 굉장히 유익했죠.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의 친지, 어, 친구, 부모, 자식, 기타 등등의 분들한테 이 영상을 그 소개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은 좋아요를 누르는 거고 싫었더라도 싫어를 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